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자연산 돌문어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살아있는 거 얼음에 채워서 보내고요. 2kg 두세 마리 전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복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완도 전복이고요. 5, 6미부터 작은 사이즈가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6, 7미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요. 선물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완도 전복입니다. 그리고 낙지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보성 뻘낙지고요. 당연히 국내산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는 보성 뻘낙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꼬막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겨울철 역시 꼬막철인 거 아시죠? 그만큼 싱싱한 새꼬막 판매하고 있습니다. 3kg씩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산낙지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줄 처음 알았습니다. 지금 산낙지가 인기 최고인 것 같습니다. 1kg씩 급냉돼 있고 당연히 국내산입니다. 다리가 잘린 것도 있고요. 연포탕이나 볶음 원하신 분들은 이렇게 산낙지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세굴비가요, 선물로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부세 보리굴비고요. 그 다음에 갈치포입니다. 갈치포는 항상 영원히 인기가 많습니다. 20마리, 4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당연히 국내산입니다. 갈치포를 조림해 드시잖아요. 굉장히 맛있는 반찬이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간고등어입니다. 중대 사이즈고요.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내산 간고등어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고요. 간이 딱 맞아가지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코다리입니다. 러시아산 코다리고요. 가공은 국내산에 있습니다. 내장이 제거된 거고 깔끔히 코다리. 코다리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주세요.